안녕하세요. WineFineTV 와인 읽어주는여자 오인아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요, 저처럼 폭 쏘는 매력을 가진 스파클링 와인인데요. 따를 때 뽀글뽀글뽀글 올라오는 그 거품이 예쁘다고 해서 여자를 예쁘게 만들어주는 유일한 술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. 스파클링의 세계로 떠나볼까요? 이번에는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스파클링 와인, 모엣샹동입니다. 모엣샹동은 전 세계 많은 셀럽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샴페인인데요. 어머, 셀럽들이라고요? 제가 빠질 수 없죠. 그쵸, 그쵸? 네. 그리고 이 와인은 더 사랑을 받을 수밖에 없는 비밀이 있더라고요. 1987년 모엣 헤네시는 여성들이 좋아하는 똥, 루이비통이랑 합병을 해서 LVMH가 되었다고 하네요. 그러면 와인계 루이비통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전 세계 가장 많은 판매량을 자랑할 만하네요. 그럼 우리도 모엣샹동으로 셀럽처럼 엣지 좀 내볼까요? 와인읽어주는여자 오인아였습니다. 오늘 밤 저와 와인 한 잔 어떠세요? 기다릴게요.